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나만의 DNA 모형 열쇠고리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먼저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준비물은 시드 비즈, 막대비즈, 철사, 열쇠고리, 그리고 가위입니다. 그럼 만들어 볼까요? 1. 열쇠고리에 철사 중간을 걸고 3, 4번 교차해 비틀어 엮어주세요. 2. 시드 비즈 2개를 철사에 끼워주세요. 3. 철사 한쪽에 색이 다른 비즈 2개를 끼워주세요. 4. 반대쪽 철사를 시드 비즈를 끼운 철사에 끼운 후 잡아당겨 고정해주세요. 3에서 4번을 반대쪽 철사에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 6. 철사 한쪽에 막대 비즈 두 종류를 끼워주세요. 이때 긴 막대 비즈에서 짧은 막대 비즈 순서로 비즈를 끼워줍니다. 7. 반대쪽 철사를 막대 비즈를 끼운 철사에 끼운 후 잡아당겨 교차시켜주세요. 3에서 4번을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 이때 막대 비즈는 짧은 막대 비즈에서 긴 막대 비즈 순서로 비즈를 끼워줍니다. 3에서 8번을 10번 정도 반복해 사다리 모양 구조를 만들어주세요. 10. 마지막 시드 비즈를 4번처럼 마무리해주세요. 11. 마무리한 철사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때 철사 끝이 날카로우니 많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12. 사다리 모양 구조를 나선형으로 꼬아주세요. 자, 이렇게 나만의 DNA 모형 열쇠고리 완성! 영상을 보고 잘 따라하셨나요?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